안녕하세요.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 후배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십칠 년도에 입학하여 이십이 년도에 한국폴리텍 창원캠퍼스 스마트팩토리과를 졸업한 이승목입니다. 현재 저는 볼보그룹 코리아에서 근무 중이며 볼보그룹 코리아는 건설기계를 만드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저는 볼보그룹 코리아에서 중형 굴착기를 조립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생에서 다양한 도전을 통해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첫 번째 도전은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 전자과에 입학하는 도전, 그 다음에는 통신망 분배기술, 기술연구생을 통해 전국대회에 도전하는 등 인생에 있어 도전을 통해 많은 것을 이루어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한국폴리텍 창원캠퍼스 스마트팩토리과에 입학하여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도전을 통해 이때까지 해온 모든 것을 뒤엎는 최고, 최고의 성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팩토리과는 네트워크 통신을 주축으로 피엘씨, 로봇 제어, 프로그래밍과 같은 다양한 제어를 배우게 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술을 배우고 활용하여 미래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주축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실무에서 유용한 역량을 프로젝트 실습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설계, 진행하며 겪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고 많은 발표를 통해 기초적인 프레젠테이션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다양한 궁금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이제 뛰어나신 교수님들을 통해 조언을 구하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미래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기 위해 공부하신다면 한국폴리텍대학교 창원캠퍼스 스마트팩토리과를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창원 사파고등학교 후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폴리텍 창원캠퍼스 스마트팩토리과를 십칠 년도 삼월에 입학하여 이십이 년도 이월에 졸업한 구동현입니다. 현재 저는 성우테크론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성우테크론은 반도체의 기본이 되는 리드 프레임을 주축으로 부품산업, 장비산업을 하는 창원의 강소기업입니다. 저는 장비사업부의 제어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어팀은 피엘씨 프로그래밍을 하고 에이치엠아이 터치스크린 작도를 하여 장비 제어를 자동화합니다.
저희 스마트 팩토리과는 사 차 산업의 핵심 기술인 네트워크 통신을 중심으로 피엘씨 프로그래밍, 설계, 로봇 제어, 전기전자 제어 등 다방면으로 공부를 하고 기술을 익힙니다. 학과에는 현장에서 쓰이는 실제 장비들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장비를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보며 이해하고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학과의 뛰어나신 교수님들의 지도하에 프로젝트 위주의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실무에 적합한 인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하여 기술 위주의 수업으로 진행되는 폴리텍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신이 노력을 한다면 인문계 졸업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저도 사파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폴리텍에 입학을 하였지만 수업에 집중하고 교수님들께 모르는 부분을 계속 질문하고 방과 후에 남아 장비를 계속 만져보며 노력한 결과 학점 사 점대로 졸업을 했습니다. 폴리텍에서는 기초부터 가르쳐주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고 입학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산업을 주도하는 사 차 산업의 필수 인재가 되어 기술을 익히고자 하시는 분은 한국폴리텍 창원캠퍼스 스마트팩토리과를 추천드립니다.